안녕하세요 1프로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스페이스 아이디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없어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른 만큼 제가 말씀드리는 돈이 되는 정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더욱 더 쏙쏙 잘드리니까꾹 눌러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스페이스 아이디 지금 너무나도 잘 올라 가지고 있죠 제가 요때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8,900원대 매물대 수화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고 이시조가 위쪽으로 1000원까지는 무난히 넘어가지고 1, 가것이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죠. 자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 제가 가니까 무조건 내 말을 믿어라 그겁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께 그 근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서 하나하나 짚어보고 넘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월봉 차트, 주봉 차트를 많이 분석해서 드리는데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상장하고 나서 눌렸다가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기본적인 상장가의 시가와 고가는 또 의미가 있다는 거 충분히 챙겨두시면 좋고 자 일봉 차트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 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한번 쭉 뺐다가 올렸다가 다시 한번 눌려주 이러한 저점 잘 지켜주니까 올라갔다 다시 쌍바닥 잡아주고 지금 저점 올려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추세적인 부분 그리고 엘리엇 부분에 대해서 차트 지지자와 가치전부터 설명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죠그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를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요, 여러 가지 차트 지지와 저항도 저항이고, 추세도 추세지만, 자, 이렇게 큰 파동, 큰 파동이 시작됐을 때 여러분들께서 알수 있는 엘리어 파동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너무 세세한 구간에서의 엘리어 파동을 잘 맞지, 않습니다 정확도가 맞지 않지만 이렇게 큰 파동에서 크게 눌리고 다시 재반등 할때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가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한번 눌렸죠 한번 눌리고 나서 올라와주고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가권에서 의미있는 바닥권에서 한번 올라온 상승만큼 지지 받아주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정도 상승폭은 그대로 가준다는 게 바로 엘리어 파동의 핵심이에요 파동이론이거든요 그래서 1파 2파 이런건데 보통 사람들은 1파 2파 3파 4파 막 이런게 끝이다 조정이 끝이고 다시 거기 숏을 잡아야 되니까 막 이렇게 어렵게 들 매매하시 는데요. 자, 이렇게 바닥에서 한번 크게 지금 40% 정도 상승을 해줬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다시 이 800원대 잘 지지받아주면 40% 정도의 상승 제가 1,100원, 1,200원대까지는 갈수 있다고 목표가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역시나 1,200원 딱 찍고 바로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한번 상승했다가 눌렸다가 1파가 끝났어요. 다시 한번 2파 지금 살짝 다시 한번 눌리고 조정받고 있는데, 자, 요 구간까지 1,000원까지 다시 한번 떨어져 주는 게더 좋아요. 떨어져 줘야 힘을 비축해서 다시 한번 3파 시작 대략. 약적으로 1,400원, 1,500원대까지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신규 코인이기 때문에 너무 양봉 떴을 때 쫓아가는 매매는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긴 꼬리 많이 달거든요. 차라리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잡는 게 추가적인 상승 파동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그런 타이밍, 그런 고가권 라인들 정말 잘 잡아보셔야겠는데요. 자, 이러한 구간에 세력의 평단가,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단기적으로 1,400원, 1,500원 그 이상 또 얼마나 어떻게 갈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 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스타점 전부 다대 공개해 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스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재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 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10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1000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는 제가 2000분, 3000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2703-1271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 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세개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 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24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1억 원을 찍어주는 기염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 불리기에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2월 27일 시바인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0.014, 0.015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실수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350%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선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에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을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 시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 코인으로 900% 이상 드신 구독자분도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50% 20% 작게는 7, 8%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2,500에서 3,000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10에서 20%씩 수익 쌓아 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평단가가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10% 20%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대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10에서 20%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100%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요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붙다가 이렇게 투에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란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 가지고 말씀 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100% 무료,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 보시고 여러분들 소액 소액으로 연습해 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 상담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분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